벙커샷 할 때 이제 거리 조절을 좀 해야 되잖아요. 핀이 이렇게 언덕 바로 뒤에 있을 수도 있고 핀이 막 20m, 30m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가까이 칠 때는 아까 알려준 것처럼 공 하나만큼 뒷땅 치고 클럽 열고 하면 공이 이렇게 잘 뜨는데, 멀리 보낼 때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요. 크게 이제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 일단 두 가지를 소개를 하고 뭘 더 추천을 하는지 얘기를 해볼게요.
네.
이제 제가 아까 언덕을 바로 넘길 때는 공 하나만큼 뒷땅을 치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네.
그런데 공 하나가 아니라 한 공 반 개 정도만 뒷땅을 쳐보는 거예요.
멀리 보낼 때요?
그렇죠. 얇게 뜨면은 그만큼 헤드 에너지가 공에 더 전달이 잘 되니까 얇게 뜨면은 아무래도 좀 더 이렇게 멀리 가겠죠.
아.
지금 이제 공부터 직접 맞았는데 얇게 뜨면은 아무래도 좀 더 멀리 가요.
오. 네.
예, 뒷땅을 치는 것보다는.
네.
그런데 이거는 리스크가 너무 커요. 아까 저도 이제 미스샷을 했는데 얇게 뜨려고 하다 보면 공부터 이렇게 맞게 되면서 너무 멀리 갈 때가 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제가 좀 추천을 하는 거는 이렇게 얇게 뜨는 방법보다는 클럽을 바꾸는 거예요.
네. 클럽을 바꾸는 거요?
그러니까 치는 방법은 똑같이 하는데 이게 피칭이거든요.
네. 네.
피칭을 가지고 똑같이 샌드로 벙커샷 하듯이 피칭을 가지고 해보는 거예요.
네.
클럽 열고 공 하나나 하나 반만큼 뒷땅을 이렇게 치면은 의외로 공이 좀 세게 가죠.
오. 네.
그러니까 20m, 30m 칠 때는 똑같은 방법으로 하고 클럽을 바꾸면은 멀리 보내기가 쉬워요.
어.
그리고 이제 아예 한 50m 이상 됐을 때는 어프로치 하듯이 공부터 직접 맞추는 게 좋고요.
네. 네. 아.
똑같이 클럽 열고 오케이.
이것도 똑같이 클럽 열고.
네. 그리고 뒷땅을 치면 돼요.
네.
오케이. 잘했어요.
아.
지금 약간 더 두껍게 들어왔죠?
네.
자, 클럽 열고 오케이, 좋아요. 발 묶고, 발 묻어야 밸런스 잡기가 좋아요. 네, 하체는 약간 고정을 하고 후. 그렇죠. 공이 좀 더 세게 날아가죠.
네.
그러니까 거리가 좀 있을 때는 얇게 뜨는 게 아니라 클럽을 바꾸는 게 좋아요. 자, 한번 다시. 오케이. 이런 식으로 멀리 보낼 때는 피칭, 뭐 52도, 아주 멀리 보낼 때는 막 8번을 쓰기도 해요. 네, 이런 식으로 좀 클럽을 바꿔서 벙커샷을 하면은 좋아요.
음.